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원재의 세상만사 노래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노래 한 곡에 얽힌 사연과 뒷얘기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사연은 심수봉 가객이 천구백칠십팔 년에 발표한 그때 그 사람입니다. 떠난 사람 못 잊어서 울던 그 사람. 제이 회 대학가요제 명지대 재학 본명 심민경으로 참가해서 직접 피아노를 치며 노래했죠. 객석은 박수치면서 박자 맞추고 난리가 났는데 상은 못 탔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부터 널리 불리기 시작해서 최고의 히트곡이 됐습니다. 예명 심수봉으로 활동을 시작한 우리 가객께서는 지상파 방송 시상식에서 엠비씨 십 대 가수상, 티비씨와 케이비에스 신인 가수상을 휩쓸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제이 회 대학가요제는 화제의 무대였죠. 천구백칠십칠 년 제일 회 대회가 성공적인 반응을 얻었고 이 회 대회 때는 잠재적인 실력자들이 일 년 동안 준비를 하고 대거 참가했습니다. 나중에 스타가 되는 노사연이 금상, 노래는 돌고 돌아가는 길이었고 산 너머 먼 곳 돌고 돌아 꿈에 이르려니 뭐 이런 노래였죠. 그룹 활주로의 배철수가 은상을 받았습니다. 노래는 탈춤, 탈춤을 추자였습니다. 방송인 임백천도 출연했습니다. 노래는 한마음이라는 곡이었죠. 내 꿈은 하나요, 내 뜻도 하나요, 어젯밤의 꿈도 하나요. 이런 노래였는데 하모니카를 직접 부르면서 노래했지만 입상은 못했습니다. 가장 유명해진 사람은 사회를 봤던 이수만 님입니다. 에스엠 회장님, 그 이수만 회장님 맞습니다. 당시에는 행복, 한 송이 꿈 등의 히트곡이 있는 유명 가수였죠. 말이 난 김에 한 분만 더 소개를 하자면 최근에 핫한 인물 가운데 심수봉 가객과 고향이 충청남도 서산으로 같고 명지대 동문인 유명 인사가 한 분 계십니다. 손흥민 선수를 키워낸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 감독입니다. 소문에 의하면, 어디까지나 소문에 의한 건데요. 당시에 너무 프로처럼 불러서 떨어졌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다른 소문으로는 심사위원석에 있던 조영남 가객이 상을 줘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했지만 투표에서 밀렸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때 그 사람은 록, 발라드가 주류였던 대학가요제에서 최초로 등장한 트롯입니다. 하지만 대학가요제 공연 때는 슬로우 록에 더 가깝습니다. 뚜루뚜루뚜루뚜 뚜루뚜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뚜루 뚜뚜뚜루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도입부가 있고 도입 부가 끝나자마자 힘차게 본곡으로 들어갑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끝날 때도 철없이 사랑인 줄 알았었네, 이제는 잊어야 할 그때 그 사람, 빰바밤밤 따랑땅 따당땅 하고 힘차게 피아노로 마무리합니다. 자, 그런데 이 노래에 나오는 떠난 사람 못 잊어서 울던 그 사람은 누굴까요? 그 떠난 사람은 누굴까요? 심수봉 가객은 천구백오십오 년생입니다. 가수 데뷔 전에 서울 남산에 있었던 도큐호텔 스카이라운지에서 노래 아르바이트를 했죠. 천구백칠십육 년 어느 날 한 유명 선배 가수가 스카이라운지를 방문했습니다. 아르바이트생은 그 유명 선배 가수의 히트곡을 부르는 재치를 발휘했습니다. 예우이자 서비스였습니다. 그런데 그 가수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심수봉 가객은 내가 실례를 한 게 아닌가, 그래서 가셨나 불안했었다고 합니다. 잠시 후에, 한 삼십 분 후에 그 유명 가수는 레코드 회사 사장님 두 분을 모시고 돌아왔습니다. 심수봉 가객의 노래를 들으러 온 겁니다. 그것도 귀한 손님을 두 분이나 모시고. 그 유명 가수는 즉석에서 피아노를 치며 자신의 히트곡을 노래하는 무명 여가수의 재능과 가능성을 단숨에 알아봤던 거죠. 그 유명 가수의 주선으로 심수봉 가객은 천구백칠십육 년 신세계 레코드에서 데뷔 음반 제작에 들어갔습니다. 그 유명 가수는 자신의 자작곡을 심수봉 가객에게 주고 밑에서 저음으로 받쳐주겠다며 듀엣으로 취입도 했습니다. 파격적인 배려였죠. 그 노래는 좋아한다 말할까, 사랑한다 말할까, 아니야 아니야 말 못해, 나는 여자이니까 만나자고 말할까 로 시작하는 감미로운 노래 여자이니까입니다. 작사 작곡은 최홍기. 그렇습니다. 나훈아 가왕의 본명입니다. 녹음을 마쳤지만 흥행을 확신하지 못한 신세계 레코드는 심수봉의 음반을 발매하지 않았죠. 그래서 오아시스 레코드로 옮겨서 재취입을 시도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데뷔 음반 발표가 연이어 무산되자 심수봉 가객은 뒤늦게 명지대에 입학합니다. 여담입니다만 이때 취업했다면 대학가요제 출전은 불가능했습니다. 대회 규정상 기성 가수는 출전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단숨에 가요계 신데렐라로 떠오른 심수봉을 본 신세계 레코드는 대어를 놓쳤다며 후회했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삼 년 전 녹음하고 묵혀두었던 심수봉의 첫 녹음곡 여자이니까를 뒤늦게 음반으로 발매한 겁니다.
앨범 발매 후에 심수봉과 함께 노래한 가수가 나훈아로 알려지면서 그때 그 사람의 주인공이 가수 나훈아라는 헛소문이 돌았습니다. 소문이 상품을 낳았습니다. 신세계 레코드는 심수봉과 나훈아의 아베크송으로 앨범 타이틀을 바꾸고 재판을 발매했죠. 나중에 대중의 상상력이 덧붙여져서 떠난 사람 못 잊어서 울던 그 사람은 나훈아, 떠난 사람은 김지미, 철없이 사랑인 줄 알았던 사람은 심수봉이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만 이게 시점이 맞지 않습니다. 나훈아, 김지미 두 분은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사귀기 시작했고 나훈아 가황이 군복무를 마친 천구백칠십육 년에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이혼은 천구백팔십이 년입니다. 그때 그 사람은 초연이 천구백칠십팔 년이니까 노래가 한참 전에 먼저 나왔고 소문이 한참 뒤에 만들어진 거죠. 대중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그럴듯한 하지만 멋진 신화입니다. 여담이지만 그때 그 사람은 북한 최고의 히트곡이기도 합니다. 북한이 만든 육십이 부작 선전영화 민족과 운명 천구백구십이 년 제작분에 심수봉 가객이 박정희 대통령 앞에서 기타를 치면서 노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일교포 출신 배우 김윤홍이 박정희 전 대통령 배역을 맡았죠. 북한 당국이 공식 매체를 통해서 공개적으로 한국 노래를 들려준 것은 이때가 처음입니다. 북한 젊은이들은 열광했습니다. 수령, 충성 등 정치적인 얘기가 아니라 개인의 사랑 얘기를 다룬 노래를 처음 들었기 때문이죠. 심수봉 가객 역을 맡은 배우가 기타를 치면서 노래하는 모습을 북한 전역의 젊은이들이 따라했습니다. 그때 그 사람은 북한에서 신세대 문화를 대변하는 상징적인 노래가 됐죠. 한국에 세시봉이 있다면 북한에는 그때 그 사람이 있는 겁니다. 모든 탈북자도 그래서 그때 그 사람을 인생의 명곡으로 기억합니다. 북한 티비를 위해서 저작료를 대신 받아주는 단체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한국 방송국에서 돈을 받아서 공탁을 하고 있다는데 심수봉 가객께서는 이 단체에 연락해서 저작료를 달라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자이니까는 심수봉 나훈아 혼성 버전, 나훈아 가황 단독 버전, 심수봉 가객 단독 버전 등 세 편의 명반이 존재합니다. 가을밤, 외로운 밤, 벌레 우는 밤, 세 목소리를 비교하면서 노래에 흠뻑 취해보시면 어떨까요? 가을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장원재였습니다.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 사랑의 괴로움을 몰래 감추고 떠난 사람 못 잊어서 울던 그 사람, 좋아한다 말할까, 사랑한다 말할까, 아니야 아니야 말 못해, 나는 여자이니까. 만나자고 말할까, 조용한 찻집에서. 아니야 아니야 난 싫어.